그 권성동 의원이 오늘 아침에 어, 포럼 세미준 정기쌤이다.
음.
어, 이 참여를 했는데 단계 논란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연계시키면 이거는 명백한 해당행위다라고 비판을 했어요. 그러니까 단계는 단계요, 김건희 특검법은 특검법인데 이걸 마치 연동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당에 대한 해당행위다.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법은 절대로 통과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을 친윤계가 또 강조하고 나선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 상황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국제 정치로 얘기를 하면은 상호 확증 파괴예요.
음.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상호 확증 파괴 뭐 다 아시겠지만은 설명을 드리면은 서로 상대방을 어, 확실하게 절멸시킬 수 있는 무기가 있을 때는 이게 약간 냉전 상황처럼 평화로운 공존이 이제 될 수 있다.
네. 음.
뭐 요런 요런 개념이거든요.
네.
치지 못하는 거죠. 미국과 소련이 냉전을 해도 서로 핵무기 쏘면 우리 망한다라는 건데, 김건희, 한동훈, 윤석열 이 사람들의 관계는 서로의 비밀을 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에 단계심판하고 이 김건희 특검하고가 하나가 더 엮인 거야.
음.
그러니까 쌍으로 지금 엮여가지고 서로 얼마나 권성동 의원이 지금 이거를 걱정을 하는지를 당내 분위기가 지금 한번 붙어볼까 진짜 거의 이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러니까 물론 내부가 근데 친 내전이에요.
어, 지금 국민의힘 내부가 내전이네.
내전 진짜 내전 상황인데 그렇다고 친한계가 이게 칼집에 칼이 있을 때 가장 강력한 거지 이걸 뽑으면은 또 이게 별 힘이 나중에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라고 해서 약간 아직은 자제하고 있는데 계속 이게 그런 어, 얘기들이 언론에 이제 흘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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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친한계 쪽이 야 우리도 지금 심각해 이거 할 수도 있어.
음. 아니, 근데 그런 얘기해요.
어, 어, 어.
기자들한테. 어, 우리 수틀리면 진짜 김건희 특검법 통과시킬 수 있어.
음.
이런 말은 합니다.
그래, 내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음, 음. 핵무기 쏠 수 있어.
예.
약간 그런 거야 지금.
어, 그런 거야. 맞아요.
<laughs>
예.
친한계가 단점이 그거예요.
어.
현역이 없다는 거예요.
어.
현역이. 음.
그러니까 그, 그때 제가 계속 얘기를 했지만 한동훈 대표가 서초 갑에 갔어야 되고 누구 지금 누구죠?
맞아요. 음. 서초갑 조은희?
아무나 되는 제잖아요.
예, 예.
음.
내가 갈게 하고 삼 일 정도 요거도 먹으면 그냥 국회의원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마 그게 뭐 조건이 있었다고 하니까 대통령실하고 그거는 뭐 차치하더라도 지금 현역 의원이 제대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의원이 없단 말이에요.
예. 음.
예컨대 지금 목소리 내는 사람이 그나마 신지호, 그나마 김종혁 등 빼고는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전투. 그러니까 현역들 중에는 세게 발언하는 사람이 없어요.
전투가 되겠습니까 이게? 장동혁 이런 사람 눈빛 보면 조금 이상해요. 제 느낌에. 제 느낌, 개인적 느낌입니다.
예, 예.
백 퍼센트 친한이 맞는지 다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어.
선거법 걸렸거든 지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거기도 사법 리스크가
그래서
어, 사법 리스크
있구나.
할 수 있,
있어.
예.
그러니까 저는 김준일 평론가님 말씀 백 퍼센트 동의하고 핵을 둘 다 갖고 있으니까 못 쏘는 건 그거 비슷한데 문제는 쏠, 핵을 쏠 수 있는 능력에 운전자도 지금 없어요.
예. 음. 음.
그 원내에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 정도 목소리를 내주고 지금 그게 지금 사라져버린 거 아니냐.
예. 예. 어.
그렇다면 당대표가 비록 원외지만 자기 혼자라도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엉뚱한 얘기만 계속 하고 있고.
예. 음. 아니 근데 진짜 큰일인 게 정말 엄중한 뭐 얼마 전에 보니까 그 트럼프가 그 관세 폭탄
음.
네.
터뜨려가지고 멕시코, 그쵸.
삼성 에스케이는 뭐, 뭐.
멕시코에 투자한 한국 기업들 이거 큰일 났다.
음.
다들 난리인데 그런 문제는 온데간데 없고 오로지 권력 투쟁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를 쫓아내기 전까지는 그 이른바 친윤계 공격은 계속될 걸로 보이고 또 그만둘 생각이 일도 없다라는
음.
네.
한동훈 대표는 오늘 또 이제 제이의 명태균은 없다라고 <laughs> 시작하면서 또 반격 앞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한동훈 대표
그러면 이 집은 계속 싸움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원래 이 정쟁이라는 거를 다 이해는 하는데 오늘 또 최고위원회에서 그 얘기했네요.
예.
이재명 대표 향해서 본인 재판보다 민생 신경 써달라. 너나 잘하라고 좀.
<laughs>
너나 잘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예.
여당이잖아 게다가 야당도 아니고.
그렇죠. 아, 진짜 재판보다 민생 신경 써달라. 예. 그런데 그 이 얘기든 하, 이재명 대표가 먼저 했네요. 이재명 대표가 한동훈 대표한테
아, 예, 민생 얘기를 했어요.
어.
민생에 좀 신경을 쓰라 이렇게 하니까 그걸 또 받은 거예요.
음.
어, 재판에 신경 쓰지 말고 민생 신경 써. 그러니까 안 줘. 어, 한마디도 안 지고 어떻게든 이제, 어, 갚아야 되는 그, 어, 캐릭터인데 근데 이 당원 게시판은 참
아. 캐릭터이지. 예.
이거, 이거는, 이거는
돌파가 안 된다.
음.
예.
말도 못 하잖아요. 당원 게시판은.
그러니까요. 당원 게시판 얘기는 아예 아, 하, 한마디도 안 하니까 뭔가가 있다.
한 마디도 못 하면서.
그러니까 계속 의혹이 커진다. 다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족이 아니면 아니, 아니라고 말을 해라.
하면 돼요.
근데 그 말을
아, 했으면, 했다 그러면 돼요. 했고, 자식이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 그만이에요. 부인이 통제됩니까? 솔직히?
예. 아니 근데 장모하고, 장모하고 친모, 친모는 어떻게 해?
여자, 와이프 통제돼요? 통제됩니까? 장모가? 친모가 뭐 내 말 듣나 어때? 그렇게 넘어가면 돼요.
<laughs> 예.
나는 그런 생각이 아니다.
아니 근데 제일 그러니까.
나는 충성을 다한다. 그러면 돼요.
근데 나는 제일 재밌는 게 친모와 장모가 칠 분 간격으로 똑같은 글을 주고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유 어르신, 저는 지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욕을 좀 진하게 해놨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동시에 올리면 그러니까 이 분 후에 올려주십시오. 네네 사단나를 이게 말이 돼요. 그만 치아보라고 마 쪽팔린다. 뭐고?
아 진짜.
했다 그래? 아니 뭘 알았다 그러면 끝날 일 아닙니까?
박지훈 이제 연기하자.
아, 그러니까.
<laughs> 변호사 그만두고 연기하자, 연기하자.
답답해서 그래요. 답답 나라가 다 걱정돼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와, 오죽하면 지금 변호사, 어, 박지훈 변호사가 이렇게까지 연기까지 하면서 몰입을 해야 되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답답합니다 진짜. 아유 정말.